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가평에 있는 화악산에 나왔습니다. 오늘 화악산 백대명산 인증을 하기 위해 지금 왔고요. 아, 현 위치는 그 화악산으로 가는 이제 최단 코스인데 화악터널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아, 이렇게 임도길을 따라 화악산 정상까지 갈 수가 있어요. 현재는 보시다시피 지금 도로에 지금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체인이 없으면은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고요. 저는 화악터널에서 조금 더 올라와서 여기 지금 공터에 지금 주차를 했습니다. 일단 올라올 때는 일단 뭐 체인을 안 끼고 내려왔는데 내려갈 때는 약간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올라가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주차를 하고 일단 임도길을 따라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마 임도길이 한 삼 킬로미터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일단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현재 임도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 밑에 주차했던 곳에서 이제 위쪽으로는 군 부대 도로라 아, 평상시에는 거의 차단기가 막혀 있는데 아, 오늘은 차단기는 열려 있어요. 눈이 뭐 많이 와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닥 쪽에는 제설이 지금 하나도 안 돼 있고요. 아, 체인을 장착한 차량은 아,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지금 올라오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아, 여기 너 내려오는 길도 좀 만만치 않잖아요. 오늘 아주 눈썰매를 가져왔으면은 아, 기가 막힌 또 하산길이 될 것 같았는데 아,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에도 다시 가서 눈썰매를 가지고 와야 되나 하는 아, 그런 고민이 드네요. 아, 위쪽으로는 지금 정상 부근에는 하얗게 지금 상고대가 보이긴 하는데 아, 일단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 내린 거 보십시오. 지금 아, 그냥 도로 옆으로 밀어놓은 눈이 거의 뭐 가드레일 역할을 하고 있어요. 눈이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왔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임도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고요. 아, 보시면은 지금 산 정상 쪽으로는 아, 상고대가 아주 기가 막히게 피어 있습니다. 한 천삼백 정도 고지까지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눈이 다 녹았어요.
아, 지금 임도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처음에 주차했던 곳이 이쪽인데 지금 임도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아, 오고 있어요. 아, 이쪽으로는 아주 그냥 상고대가 기가 막히게 아, 피어있고, 아, 뒤쪽으로는 끝없는 산 그림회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또 임도길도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올라온 것 같고요. 아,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정상으로 올라가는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아, 거기부터 아마 정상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아, 아직 좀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아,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지금 아, 상고대가 와, 기가 막힙니다. 눈꽃 세상이네요. 지금 하산하시는 분들마다 빨리 올라가라고 지금 여기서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하네요. 위에 가면은 정말 멋지다고 빨리빨리. 아, 야, 진짜 밑에는 지금 눈이 하나도 없는데 해발 고도가 한 천삼백 정도 되다 보니까 아, 보이시나요? 아, 계속 계속 올라가도 끝이 없네요. 아,
현재 속도 삼 점 팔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육 킬로미터, 현재 고도 천삼백육십팔 미터입니다.
아, 중봉까지 이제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위에 임도길 화학터널 위에 주차를 하고 현재 삼 킬로미터 지점 올라왔어요. 이제 정상까지 가는 등산로가 이백 미터니까 한 오백 미터 정도 아직 임도길이 남은 것 같아요. 아. 원래 이제 밑에 차단기가 열려 있고 눈이 없으면은 최단으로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눈이 없으면 한 다섯, 여섯 대가량 차량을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위쪽으로는 이제 군부대가 있어서 못 가고, 아, 여기서 이제 중봉 등산로, 아, 본격적인 등산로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좀 많이 또 거칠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조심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와도 아주 그냥 여기서 바라보는 뷰가 너무 멋지네요. 아침에 일출을 맞이해도 진짜 멋질 것 같아요. 아, 한번 이 산 그림 한번 보십시오. 계속해서 이제 중봉 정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오십팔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일 점 칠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육 킬로미터, 현재 고도 천삼백구십구 미터입니다.
예, 주차한 곳에서 한 1시간가량 삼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왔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봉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자, 멀리 또 와서 리본 하나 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뭐 눈 속 터널이네요. 아, 길이 험하다고는 들었는데 시작부터 바로 그냥 경사로 시작을 합니다. 와, 와 밖에는 안 나오네요. 감탄사가. 바닥에 지금 아, 눈도 있고 얼음도 있어서 조심조심. 아이젠 끼고 올라가면은 뭐 그렇게 아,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진짜 눈꽃이, 아, 구상나무.
아, 이게 진짜 겨울 산행의 묘미 아닙니까? 아, 나무가 아름답네. 조상나무 밑으로 그냥 고드름처럼. 아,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야, 이거는 무슨 과자 같아, 과자. 솜사탕 과자. 트랭글이 울렸고요. 바로 위에가 정상입니다. 아, 화악산 중봉 정상 다 왔습니다. 네, 화악산 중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악산 중봉 해발 천사백사십육 점 일. 중봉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아주 그냥 아, 일품입니다. 중봉 밑으로는 지금 나무마다 지금 아, 눈꽃 세상이에요, 눈꽃 세상. 아, 좀 바로 밑에 한 이백 미터만 내려가도 지금 눈이 없는데 이쪽은 완전 눈사탕이네요, 눈사탕.
오늘 또 경기도 오 대 악산 중에 화악산 이렇게 또 인증을 했고요. 경기도 산 중에서 여기가 제일 높다고 하죠. 네, 오늘 좀 어렵지 않게 일단 임도길을 따라 아, 잘 올라왔습니다. 차단기가 열려 있어서 눈만 없으면은 거의 뭐 정상 부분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길인데 눈이 많이 있어서 하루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일단 걸어왔고요. 일단 여기서 인증하고 다시 이제 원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 그럼 화악산 중봉 하산 시작할게요. 중봉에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내려가기가 아쉽네요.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요. 아, 자연이 만들어낸 환상적인 작품이네요.
이게 몇 달 만, 몇 달 만에 이게 만들어진 걸까? 두 달? 두 달 만에 이 이쁜 장관이 이루어진 거야? 아, 대단한 것 같아. 두 달 만에 이리 이쁜 게 만들.
네, 이십사 년 청룡띠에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산행하시는 모든 분 안전 산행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별밤의 산행 이야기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봉에서 내려왔고요. 또 이제 임도길을 따라 삼 점 오 킬로미터 부지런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별밤의 산행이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경기도 오대 악산 중에 제일 높은 화악산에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룡회를 맞이해서 첫 산행을 시작을 했는데요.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멋지고 안전한 산행을 기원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 또 멋진 곳에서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밤의 산행이나 이야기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악산 등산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방금 전에 있는 요 위치까지 여기 이제 차단기가 있어서 어, 평상시에는 거의 차단기가 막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차는 못 올라가고 지금 요 밑에 어, 요 공터에 지금 주차를 하고 대부분이 이제 요 임도길을 따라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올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산로 한 이백 미터 구간 등산로가 이어지고요. 여기로 올라가면 화악산 중봉을 만나게 됩니다. 아, 현 위치에서 중봉까지 지금 왕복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소요가 됐고요. 시간은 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정상 부분에서 사진도 찍고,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내려온다고 조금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늘 눈썰매만 가져왔으면은 내려오는 길에 그냥 내내 눈썰매를 타고 내려올 수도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요. 그러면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 청룡회를 맞이한 첫 번째 산행, 예, 경기도 오 대 악산 중에 하나인 화악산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멋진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